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어, 신화, 어, 굉장히 포괄적인 의미에서의 신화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전 채널에서 얘기를 할 때 종교, 신앙 이런 것들을 철학적으로 다룬 적이 있는데, 속, 이 속세, 그리고 성스러움 위쪽으로 이렇게 그런 관념이 이제 종교를 바라보는 이제 속과 성, 그리고 성스러운 것에 대한 헌신, 이런 것들이 현상학적으로 종교를 바라보는 어떤 또 다른 시각인데, 그에 대해서 조금 더 어, 범위를 넓혀서 신화를 다뤘던 비교 종교학자가 있어요. 엘리아드라고. 네, 어, 거기에 어, 우리가 생각해 볼 만한 문제가 한 몇 개, 한 두세 개 정도 있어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. 왜냐하면 우리가 이렇게 속세에 살고 있지만은 그래도 좀 보다 나은 삶을 살고 싶어 하잖아요, 다들. 대부분은. <laughs> 어, 난 싫어. 난 속세가 좋아. 이것도 하나의 선택일 수는 있지만 대부분은 어, 조금 더 뭐라고 하면 좋을까? 고양된 상태를 어, 지향한단 말이죠. 대부분의 여러분들이 그럴 것이고 저도 그럴 것이고. 근데 이 사람은 비교 종교학자이자 또 신화학자이기도 해요. 근데 신화학자하면 우리가 보통 뭘 생각하죠? 그리스, 로마 신화, 그리고 단군 신화 이런 걸 생각을 하죠. 그러면 그것을 해석하는 방식들이 어, 나름대로 있어요. 그죠? 어떻게 어떻게 해서 어, 정치 제도가 갖춰지고 또 어떤 부족은 제외가 되고 또 어떤 문명을 바탕으로 해서 어, 그 지배 그 구조를 형성을 하고 또 어떤 식으로 복속 혹은 또 어, 권위에 자연스럽게 어, 이렇게 따라올 수 있게 하고 이런 식으로 분석을 이제 한단 말이죠. 과학적으로 분석을 할 때. 근데 이 양반은 달라요. 역시 종교학자의 시각, 이 굉장히 입체적이고 또 다른 통찰력을 주는 뭐냐 하면은 어, 예를 들어서 고대 그리스가 됐건 아니면 고대의 우리나라 그 태백산 어, 신단수 거기가 됐건 거기에서 일어났던 그 사건은 굉장한 실제성을 가지고 있는 어떠한 사건이라는 거예요. 그때 당시에 고, 어, 사람들이 고 이 신성한 신화 속에 함께 살았던 그 사람들, 그것을 함께 보고 함께 느꼈던 사람들에게는 실제, 고 자체가 실제였다라는 것이죠. 근데 그 실제라고 하는 것은 성과 속에서 성, 신성함, divinity, supernaturalism 적인 성격이 있는 성이에요. 그래서 그 힘을 가지고 그 에너지를 가지고 그 사회를 구성해 나가고 삶의 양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거기에서부터 이제 하나하나 이렇게 돼가는 거죠. 그리고 신화라고 하는 것이 그런 힘이 있는 것이죠. 근데 그것을 이 사람은 현대 사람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십 세기를 살았던 사람이에요. 이십 세기를. 이십 세기 초에서 말까지 몇십 년 전까지 이렇게 사셨던 분이거든요. 그러니까 옛날 학자가 아니라는 거예요. 옛날 학자가 그 단군은 진짜로 있었다. 또 뭐 그리스 그 신들은 진짜로 있었다. 그런 말 하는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거를 우리가 다 과학적으로 곰 부족이랑 어? 저 뭐야 호랭이 부족이랑 어떻게 어떻게 어, 그 관계에서 제외가 되고 포섭이 되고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걸 갖다가 영 다르게 해석을 한단 말이죠. 근데 거기에서 핵심은 뭐냐? 바로 성과 속이에요. 성과 속. 그 성스러운 그 실제. 그러니까 그 사람들에겐 그게 실제인 거예요. 실제. 그리고 왜 이 사람이 그럼 그런 데 주목을 했느냐? 바로 그 사람이 살았던 이십 세기라고 하는 현대사, 그 불행. 이십 세기는 세계대전이 있었고 그 앞뒤로 수많은 전쟁들이 있었죠. 한국전을 비롯해 한국전, 베트남전까지 이어져 오기 전에도 계속해서 국지적으로, 국지적이지만 아주 어 뭐라고 하면 좋을까, 여기저기서 격렬한 전쟁들이 있었단 말이죠. 그런 과정에서 어 신화에 주목을 한 거예요. 이 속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어떤 뭐라고 하면 좋을까, 환멸을 느낀 것이고, 종교학자라고 해서 아 어떤 종교 믿어서 우리 구원받아야 돼 이런 말을 한 게 아니라 신화라고 하는 그 힘을 주목을 한 것이고 그것에 대한 나름의 어, 분석을 해낸 것이죠. 분석을. 그 분석은 바로 속, 속이 가지고 있는 뭐라고 하면 좋을까? 한계, 한계와 비참함. 우리는 속 속에 살고 있기도 하잖아요. 근데 어, 우리가 지금 느끼는 속 속에서 느끼는 뭐랄까 어떤 갈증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 전쟁의 시기, 세계대전의 시기, 이때 사람들은 뭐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의 어, 어떤 갈등과 고뇌 속에서 세상과 삶을 바라봤을 것이고, 그런 것들이 다양한 생각들로 뭐 철학도 그때 보면은 굉장히 염세적인 것도 나오고 실존주의적인 것도 나오고 여러 가지가 나오잖아요. 그리고 새롭게 바, 바꿔보려고 하는 또 마르크스주의도 어, 여러 형태로 변형이 되고 이렇게 된단 말이죠. 근데 조금은 다른 방식으로 그 이제 일리아드 같은 경우에는 다른 방식으로 접근을 하는 거죠. 왜 이렇게 뿌옇게 나오지? 잠깐 서가지고 어 맞았다. 그리고 그 바로 실제성, 신화의 실제성이 신성성이 있고, 그러니까 성, 성스러운 것이고 또 초월적인 것인데 사회를 구성하는 어떤 힘을 가지고 있고 반복된다라고 하는 거예요. 고대 그리스에서도 또 단군의 세계에서도 반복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. 그 신성함이, divinity가, supernaturalism이 반복이 된다고 하는 거예요. 그게 바로 제의라고 하는 거예요. 그것은 신화적인 제의일 수도 있고 종교적인 제의일 수도 있고 샤머니즘적인 것일 수도 있죠. 그 사람은 실제로 샤머니즘에 대한 어, 연구도 많이 했는데 종교학자이지만, 그래서 이를테면 이런 거예요. 단군, 그 어원이 단골, 당골. 그러니까 어 이제 우리가 어렸을 때 시골에 단골레가 있단 말이죠. 단골레, 무속하는 데예요. 우리 외삼촌도 목사님 되시기 전에 결핵, 이제 십 대 때 결핵, 고등학교 일 학년 때인가 결핵을 앓으셨는데 그때 결핵은 그냥 죽는 거잖아요. 근데 그 예전에 어 이제 단골레에서 굿을 한 거야. 굿을 했다가 안 되고 교회에서 이제 어 신앙을 가지고 어 나았어. 낳고 나서 이제 평생을 이제 아주 존경스러운 그 성직자로 살고 계시, 계시거든요. 지금은 은퇴를 하셨지만은 참 존경스러운 분이에요. 인간적으로도 굉장히 존경스러우신 분인데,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 단골레가, 단군이 뭐를 가지고 왔죠? 단군이?
하늘에서 세 사람 일단 기본적으로 어, 풍백, 우사, 운사 이 사람들을 데리고 그리고 삼백육십 가지의 세, 세상의 그 일들을 처리할 수 있는 아마도 어, 나름대로의 그 정치 수완, 어, 정치적인 제도를 가지고 왔겠죠. 근데 그때 세 가지를 더 가져온 게 있어. 뭐야? 칼과 거울과 방울이에요. 청동. 근데 단골레들이 하는 게 뭐죠? 칼과 거울과 방울이에요. 단골레들도 반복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. 제가 지금 무속신앙을 막 이렇게 띄우는 게 아니죠. 저는 무속신앙에 대해서 어, 부작용의 부분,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이지만은 이 지금 신화학적으로 봤을 때 그것이 바로 엘리아데가 말하는 우리가 속속에 살고 있지만은 속속에 갇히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. 속속에서 소모되고 싶지 않다는 거야. 그것이 어떤 종교적인 심성이나 신앙의 핵심을 이루는 어, 뭐랄까 인간이 갖는 하나의 그 전형적인 어, 마음가짐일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을 나름대로 이게 이, 이거 지금 이 내용 자체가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내용이거든요. 사람의, 사람에 대해서 굉장히 다른 각도로 입체적으로 보는 내용인데 이 양반이 굉장히 뭐 아주 똑똑하고 해서 이런 걸 잘 표현을 해냈어요. 분석을 해내고. 그리고 제가 그 이전에 종교에 대해서 이제 현상학적으로 봤을 때 성과 속의 의미, 어, 그리고 방향에 대한 헌신, 뭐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거기에서 조금 더 확장되면은 꼭 종교, 어떤 특정한 종교가 아니라도 사람이 성스러움을 향할 수 있다라는 거야. 그리고 그런 성스러움을 향하는 어떤 마음가짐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매일매일 속에서 순간 속, 순간 속에서 계속해서 아, 거듭나는 거지. 거듭나는 거. 제가 지금 그 단골레, 무, 무당 요거를 지금 찬양하는 거 아닙니다. <laughs> 여러분들이나 저의 그 마음가짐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는 것이죠. 마음가짐, 마음가짐. 그렇죠? 우리 삶이 뭔가 깃들어 있다 라고 하는, 그거 뭐 과학적으로 증명하기는 어렵지만은 그렇게, 어, 그런 방향으로 살, 의미를 구하면서 살고자 하는 것이 우리 대부분이잖아요. 근데 그것에 대한, 어, 학문을 하는 사람이 굉장히 그 괜찮게 생각을 사유를 펼쳐낸 것이 바로 그 신화의 연구를 했던 엘리아데 선생이었죠. 요약하자면은 성과 속이라는 게 있는데 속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지푸라기와도 같아. 근데 속 성이라고 하는 것도 반드시 아주 신학적으로 잘 짜여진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신화 속에도 그런 원형이 있단 말이야. 그리고 그런 것들은 어 통시적, 그러니까 통시적인 어떤 역사적인 시간 속에 속스러운 존재, 생명체로서 살다가는 것이 아니라 고역사성, 그 시간성 너머의 것으로 진입을 하는 것이죠. 진입을. 성스러운 divinity 그리고 초월적인 것으로 진입을 하려고 하는 것을 그 신화의 어떤 제의 그리고 그 반복으로 보는 것이죠. 물론 이분은 이 이미 이십 세기 그 사람이기 때문에 니체 영향도 많이 받았을 것이고 현상학 영향도 많이 받았을 것이고 그 당대의 모든 신학적인 또 철학적인 영향들을 많이 받아서 이런 생각, 이런 사유를 펼쳤겠죠. 근데 이제 어, 시사하는 바가 있고 통찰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봅니다. 감사합니다.